오늘 소개할 곳은 전북 임실에 있는 치즈 테마파크입니다. 사실 이런 곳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테마파크라고 하면 적당한 놀이시설을 갖추어 놓고 여러 곳의 장점을 모방해서 만든 공원 정도로 인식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곳은 기대와 상상을 넘어 나를 만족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장인의 손길과 정성을 느낄 만큼 정갈하고 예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지금은 치즈 축제를 위한 새단장이 한창이더군요. 치즈 테마파크는 1960년 지정환 신부가 산양 두 마리를 키우기 시작한 것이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2004년부터 8년간 테마파크가 조성되었는데 현재 축구장 19개 크기의 초원에 치즈 관련 테마시설이 들어서 있습니다. 레스토랑과 카페가 있는 치즈캐슬을 지나면 각종 테마관이 있습니다. 치즈 체험과 함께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마치 스머프 마을에 들어선 느낌입니다. 건물들 뒤편으로 알프스 언덕을 연상시키는 초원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기다란 미끄럼틀이 있군요. 미끄럼틀은 동물농장과 플레이랜드로 이어집니다. 멀리 풀을 뜯고 있는 산양의 무리도 보입니다. 노란 고래의 뱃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전망대 뒤에 우편함이 있습니다. 산양을 만나러 가볼까요? 우주머리 수컷이 가장 먼저 달려나와 경계를 합니다. 오랫동안 노려보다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뒤돌아가는군요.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스위스의 한 마을에 머물고 있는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 초원마루가 사진 촬영을 위한 명소입니다. 이제 요기를 할 시간입니다. 화덕으로 피자를 구워주는 식당이 있습니다. 창밖 풍경도 끝내주는군요. 배달 피자와는 차원이 다른 맛입니다. 동화 같은 세상을 벗어나 현실로 복귀해야 하는 것이 아쉽습니다. 지금도 치즈 테마파크는 계속 업그레이드 중입니다. 주차장 앞에 로컬푸드 매장이 있습니다. 임실에서 생산된 다양한 유제품과 치즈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많이 구입하지 못한 것을 나중에 후회할 정도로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맛있는 무주 머루와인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주차장 옆에 있는 이 식당도 들러보기 바랍니다. 아침 식사를 이곳에서 했습니다.